주세요. 응가? 아들 응가해요? 힘! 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힘! 아유, 힘을 너무 못 주시네. 이렇게 해서 응가가 나오나. 하나, 둘, 셋. 힘! 아니야? 네. 뭐예요? 어, 어, 눈. 눈 좀 찌르지 마. 엄마 무서워. 하나, 둘, 셋. 힘! 음. 됐어? 끝났어? 잉, 끝! <laughs> 아까처럼 웃어봐, 아들. 방긋, 방긋. 방긋, 방긋. 웃어요, 웃어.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아, 웃어주세요, 똥땡씨. 아우, 뭐지, 뭐지. 끝났어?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런지 알겠어요. 그 당신 같은 운동하고 친구 만나는 그런 여자를 나의 여자로 만들기 참 힘들어요. 뭔지 알죠?
아들 축하해요, 오십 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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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모 감사합니다. 해. 이모.
에잇. 이모 왔다, 이모. 설타 이모 하염. 이모 하염 해. 이모 하염. 하염. 기분이 안 좋아요. 안 안아줘가지고. 음. 어, 사팔? 개인기? 팔 빼줄까? 자. 웽, 뭐, 꽹, 꽹. 너 이거 알지? 너 이거 알아? 너 이거 알아? 알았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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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떨어졌다. 쏘리. 하염. 이모들 하염. 이게 얼마나 심신의 안정이 되는지 몰라. 아, 너 모빌도 보고 있니? 오케이, 오케이. 맘마 맛있게 먹고 응아해요. 응아해요, 아들? 아들 응아 중이에요? 어? 누가 응아 중이야? 오. 응아해요, 아들이? 아들 시야해요, 응아해요? 오, 그랬구나. 어, 힘들어. 얼굴에 힘줄 거야. 아유, 잘 잤다. 갑, 갑자기? 아들 잘 잤어? 응. 우와. 우와.
왜?
전아, 그럼 도준이가 좋아, 나윤이가 좋아? 엄마가 좋아, 도준이가 좋아? 그럼 엄마 여기 있으라 그러고 도준이랑 갈 거야? 엄마 진짜 여기 있으라 그럴까? 어? 그러면 도준이 데리고 가. 도준이 데려가고 엄마 여기 있으라 그럴게. 그럼 엄마 집에 가야 되잖아.
그럼 너 도준이랑 여기 살래? 주한이 여기 도준이랑 있어. 엄마랑 아빠랑 가라 그래.
잘한다, 잘한다, 이쁘다, 잘한다. 엄마 봐봐. 아들. 찰떡아, 엄마 봐봐. 이도준, 엄마 보세요. 도준아, 고개를 들어. 찰떡아. 어이구. 아이고. <laughs> 조심.
뭐라고 했어? 이거한테? 응? 너 소똥이야? 소똥이야 아니야? 소똥이 할래? 찰떡이 할래?
엄마 옷은 입어야지. 옷은 입어야지. 너 옷 입고 있잖아. 엄마 옷 안 입고 있는데. 그럼 뭐야? 입어야지. 입어야 돼? 어, 어, 엄마 이거 지금 재워줄게, 재워줄게. 우리 아들 태자예요. 아, 너 발 이렇게 해주는 거 좋아하는구나. 혼자 있으면서 얘한테 이렇게 말 걸잖아? 좀 위험하다. 하루 종일 이러고. 우리 하루 종일 말하지? 응?
지금 너
사귀어?
안 둥글어.
안 둥글어.
둥글어 생겨서 어떡해? 이렇게 생겨서 어떡해? 찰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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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찰떡. 아. 똥똥, 똥똥똥. 여기 뭐가 있어? 여기에, 여기 뭐가 있어요? 찰떡이에요. 응. 슬슬 짜증난다. 선생님, 이찰떡 씨, 이찰떡 씨, 응. 아, 들어가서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아, 아, 그랬어. 어, 어, 그랬어. 어. 철떡이가 트름했어. 아이고, 기지개도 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어, 어이구, 어이구. 철떡이가 이렇게 예뻐요. 철떡이가 이렇게 예뻐요. 딸기가 콩이 찡냥이 찡냥이 만세. <laughs> 만세. 아, 아,
아니, 으그러질 때까지 해야 돼.
요거는 뭐
쳐다보지 마, 나.
아들 엄마 좋아요? 아들, 아들 엄마랑 무슨 얘기 할 거예요? 응? 엄마가 얼굴에 로션 발라줬어요? 로션 발라줬어요, 엄마가? 헉, 로션 발랐어? 그리고 또 뭐 발랐, 뭐 했지, 우리 아들 오늘? 우리 아들 오늘 응가했죠? 오늘 응가했어요? 헉, 등에도 막 똥이 묻었어요? 그래서? 어, 세상에, 어떡해. 헉, 그랬구나. 엄마 아들이 그랬구나. 응가가 막, 응가가 막 묻었어요. 잠은 언제 잘 거예요, 그래서? 아, 빙고 아저씨 집에는 일곱 명의 아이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laughs> 나머지는 작대요. 쭈쭈쭈쭈. 아들, 딸꾹질 해요? 아들 딸꾹질 해요? 네? 왜 딸꾹질 해요? 추워요? 엄마 기저귀 갈아줘요?
너 얼굴은 왜 이렇게 큰 거예요, 아들? 이거 아들 다 아들 거예요? 응? 이거 다 아들 거예요? 뿡찡. 윙. 이 뭐예요? 응? 말해봐요.
<laughs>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얼른 와. 어, 준비 완료. <laughs> 야, 이거 채우니까 안 우는 게 더 웃겨. 어, 야, 뭐야, 뭐야, 그래. 뚜껑 안 닫혔네. 음, 없어. 우유가 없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 신났어. 신나가지고 빵빵 차고 있는데, 지금. 조금 흘렸어. 왜 없어, 우유가? 이거 차면 와야 되는데. 이거 차면 와야 되는데 안 왔어, 우유가. 속았어, 속았어. 속았어. 어?
아따 시끄러라. 누가 이렇게 우나? 누가 이렇게 우나?
음, 아이 좋아.
거의 포장하는데, 포장? <laughs> 포장 장인이신 것 같은데. 오, 이게 산후조리원, 산후조리원에 취직하셔도 되겠다.